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clears throat> 신명기 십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어, 본문은 좀 많이 볼 건데요. 일단 지금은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 말씀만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지금 이제 신명기 말씀을 계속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이 본문은 모세의 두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이제 그 두 번째 설교, 첫 번째 설교는 이제 거의 과거에 대한 회상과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해야 될 것인지 이야기였기 때문에, 첫 번째, 우리가 신명기를 시작하면서 사실 첫 번째 설교는 후반부만, 마지막 결론부만 보고 이제 두 번째 설교로 바로 넘어왔잖아요. 두 번째 설교에서 지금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가 방금 읽은 그 두 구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법도를, 규례를, 명령을, 말씀을 잘 지키는 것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어떻게 모세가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는지, 혹은 그것의 그 이유가 무엇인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지금 몇 장에 걸쳐서 계속적으로 반복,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마지막, 이 두 번째 설교의 마지막인 이 본문에서도 역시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정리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십일 장이 마치고 십이 장으로 들어가면은 본격적으로 율법 조문들이 계속 나, 나열이 돼요. 근데 이 율법 조문들이 그냥 아무런 순서 없이 그냥 그 수백 가지 율법들이 그냥 계속 나오는 것이 아니라 처, 처음에 이제 이 신명기 오 장에서 이 나왔던 그 십계명을 가지고 십계명의 순서들이 쭉쭉쭉 나오게 돼요. 이제 그것을 이제 다음에 또 보게 될 텐데, 일단 오늘은 이 두 번째 설교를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무엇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모세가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해요. 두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너희가 이 말씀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 하나와, 두 번째는 미래를 생각하면서 미래의 하나님이 너에게 어떻게 하실 건지에 대해서 너희가 기대하면서 또 어떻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두 가지의 공통점은 무엇이냐면은 그 베이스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은 그 말, 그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기본이 되어야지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규례를, 법도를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본문 안에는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단어가, 그, 그런 구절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로 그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모세가 어떻게 끄집어내는지 한번 같이 말씀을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 십 장 십사 절부터 <clears throat> 십 장 십사 절부터 어, 십일 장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저와 여러분이 한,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 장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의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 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의 손자요 엘리압의 아들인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과 그들의 집안과 장막과 제 발로 걸어다니는 모든 짐승을 함께 삼켜버리게 하신 일입니다. 제가 지금 잘못 읽었네요. 지금 다른 번역으로 읽었어요. 칠 절 읽어주세요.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아, 십이 절까지 읽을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했어요. 칠 절까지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모세가 끄집어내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지금 끄집어내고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과거에 너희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고 복 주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사랑하셨느냐? 그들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주권적으로 먼저 선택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얼마나 복을 내려주셨고 그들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라고 지금 모세가 요청하고 있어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너에게 행해 주셨는데 출애굽도 시켜주시고 이, 이곳까지 결국에는 하나님이 너에게 원하신 그 목적지 코앞까지 이 수십 년에 걸쳐서 인도해 주셨는데 그 과거의 하나님, 너희가 이미 받았던 은혜들, 그런 것들을 다시 기억하면은 너희가 어떻게 해야겠느냐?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법들을 지켜야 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사랑하, 사랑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그 십 장 십육 절을 말씀해 보니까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난주에 이제 주일, 주일날 이제 박 목사님께서 그 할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할례를 하는 목적은, 육신의 할례를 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기 위한 거예요. 날마다 기억하기 위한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그것을 단지 율법의, 율법의 행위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여전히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 있는지를 늘 돌이켜보고 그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말 합당하게 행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본뜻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하나님의 그 본뜻을 알아서 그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마음의 할례라고 지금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목을 곧게 한다라는 건 뭐죠? 말 그대로 목이 뻣뻣하다는 거예요. 목이 뻣뻣한 사람들은 주위를 둘러보지 않아요. 주위를 둘러보지 않고 자신의 아래도 쳐다보지 않아요. 물론 자신의 아래라고 묘사하는 것 자체가 별로 맞는 표현은 아니지만 무슨 뜻이냐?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교만하고 자기만 볼 줄 알고 자기보다 약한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너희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을 지켜야 되고 어떻게 순종해야 되느냐라고 얘기할 때 가난한 사람들에게, 소외된 자들에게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십팔 절, 십 장 십팔 절에 나와 있는 예, 내용이에요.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기 때문에 십구 절 너희는 하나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소외된 자들에게 어떻게 할 것이냐? 너희가 과거에 애굽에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너희가 잘 기억하고 있지 않느냐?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너희가 기억한다면 너희가 과거에 처했던 어려움에 있는 현재 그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그들 앞에서 그렇게 받은 은혜, 은혜대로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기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타나게 될 모든 율법의 근간이 돼요. 소외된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응해야 되는지, 그들에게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나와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안식일에 대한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왜 안식일을 이렇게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그 근간에 소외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여전히 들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과거에 어떤 상황에 처했었는지, 어떤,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 너희가 기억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이 너희에게 베푸신 은혜와 마찬가지로 너희도 그러한 은혜를 그런 현재 어려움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에게 베풀어야 한다. 과거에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그런 은혜들을 베풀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징계가 과거에 있었느냐? 그것이 이제 십일 장 서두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과거에 어떤 징계가 있었는지 너희가 기억해봐라. 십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애굽에서 어떠한 이적들이 있었느냐? 애굽 사람들이 너희들을 그러한 은혜로 감-, 대응하지 않았기, 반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벌들을 받았느냐? 열 가지 재앙을 받지 않았느냐? 뿐만 아니라 그들이 다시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 잡기 위해서 쫓아나올 때에 그 수많은 군대가 홍해, 홍해 바다 안에서 다 몰살당하지 않았느냐? 그들만 그랬느냐? 아니다. 너희들 마찬가지. 너희들도, 너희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당하느냐? 그것이 십일 장 육 절에 나오죠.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 아비람, 그들이 또 어떻게 당했는지. 이들이 이제 교만한 자들이었잖아요. 모세, 모세와 아론, 그 레이, 그 아론의 지파들만 제사장이냐? 우리도 레위인인데 우리도 그렇게 제사, 제사직을, 제사장의 직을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왜 너희만 그렇게 하느냐? 이런, 이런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 그들을 다 벌하세요. 말 그대로 땅이 갈라져서 그들이 다 삼키움을 당하게 됩니다. 과거에 너희들이 잘못한 일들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를 징계했는지도 역시 기억해야 한다. 과거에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신 것도 기억해야 하고, 과거에 너희가 하나님께 어떻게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징계하셨는지에 대해서 기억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 말씀을, 이 법도를 지키되 바로 이러한 세부 사항을 가지고 바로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그 바로 그 이렇게 하는 것이 소외된 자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 소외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복음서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어린 아이에게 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과 같다. 너희가 굶주린 자에게 밥을 먹이고 목마른 자에게 물, 물을 주는 것이 바로 나에게 냉수 한 컵 주는 것과 나에게 밥 한 끼 대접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과거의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이 이들에게 이런 것들을 요청하신다면 이젠 또 미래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들에게 요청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십일 장 팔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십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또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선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뱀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같으리라.
이번에는 이제 미래에 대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한번 요청을 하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은 미래에 하나님이 어떠한 복을 주실 것인지 이 말씀들을 잘 지키고 이 율법과 규례와 법들을 잘 지키면 미래에 어떠한 복을 주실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이제 팔 절, 팔 절과 구 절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십일 장 팔 절과 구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먼저는 이 민족이 더욱더 강대해진다는 거예요. 이미 이 민족은 어떻게 보면 강대해졌어요. 야곱이 자신의 가족들을 이끌고 애굽에 들어갈 때 칠십 명이었잖아요. 근데 그 가족이 사백삼십 년 후에 나오면서 장정만 육십만 명으로 나오게 돼요. 근데 그 장정만 육십만 명이 이제 거의 한 이백만 명이라고 치고 그 이백만 명의 한 민족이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전쟁도 겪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단련이 돼요. 훈련이 돼요. 근데 이제 이, 이러한 민족들을 더욱더 강대하게 해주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복이. 또 한 가지는 그 땅에 이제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제 민족이 강대해졌으니까 그 땅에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아직도 우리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들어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들어가서 차지하게 된다고 그랬어요. 들어가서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서 차지하게 될 것이다. 차지만 하느냐? 아니다. 차지하고 그 나라, 그 땅에서의 날들이 장구하게 될 것이다. 오랫도록 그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미래에 주실 복이에요. 왜 이거, 어, 왜 이것을 주실 것이냐? 너희가 이러한 것들을 지키게 되면, 이러한 말씀들을, 명령들을 지키게 되면 이렇게 줄 것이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아까도 그 과거에 이러한 본문, 그 복을 통해서 복이 약속되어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세부사항이 있었잖아요. 소외된 자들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것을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사실 조금 돌려서 얘기하는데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그 차지할 땅에 대해서 모세가 설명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 설명이 무슨 설명이야? 십 절부터의 이야기인데 그 땅은 어떤 땅이냐? 애굽 땅과는 같지 않다. 어떤 땅이냐? 애굽에선 너희가 파종한 후에 너희가 직접 물을 댔어야 됐지만 그 땅은 그렇지 않다. 그 땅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늘 바라보시고 돌봐주시는 땅이다. 그때는 하나님이 비도 주실 것이고 그래서 이 땅이 비옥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거를 표면적으로 생각하면은 아 정말 정말 좋은 땅이네. 정말 이거 전 농사를 제가 농사 안 지어봐서 모르겠지만 저희 부모님이 이제 요즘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서 보면은 물길을 잡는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이 없을 때도 마찬가지고 물이 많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것을 애굽에서 이들이 맨날 했었다는 얘기예요. 스스로 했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땅에 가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이 뒤에도 나오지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알아서 주실 거라는 얘기예요. 아 정말 좋은데, 정말 편하네, 정말 좋은 땅이네. 근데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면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해도 이 땅은 황, 황폐한 땅이 될 거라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내가 아무리 물을 대려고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해도 물이 오지 않을 거라는 얘기예요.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홍수 때는 물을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땅의 특징이에요. 즉 이 이야기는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은 너희들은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해야 된다. 너희 스스로 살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지금이 벌써 구월이니까 팔 개월 전이니까 올 지난 일월에 저와 여러분이 같이 금요일날 성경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포커스를 가지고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대해서 나눴었, 말씀 나눴었는데 팔 개월 전이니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결국 회복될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하나님의 방향이다라고 이, 이 성경을 봤을 때 크게 네 가지 구성 요소가 있었어요. 바로 나라라는 것은 이제 킹덤, 왕이 다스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왕이 있어야 되고 그 왕이 다스릴 백성이 있어야 되고 왕과 백성 사이에 지켜야 할 법도가 있어야 되고 이 백성들이 살아야 할, 그리고 하, 그 왕권이, 왕권의 영향 안에 있는 땅이 있어야 돼요. 나라가 있어야 돼요. 땅이 있어야 돼요. 이 네 가지 중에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면서 민족을 회복하기 시작하세요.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아서 야곱이 또 열두 아들을 낳고 그들이 또 가족이 점점점 이제 커지면서 이제는 수백만 명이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백성을 회복시키신 다음에 이제 애굽을 출애굽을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시기 바로 전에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서로 언약을 맺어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된다. 즉 왕권이 다시 회복이 돼요. 민족이, 민족이 회복이 됐고 왕권이 회복이 돼요. 그리고 이십 장에서 이제 출, 그 십계명을 주시면서 그 법이 회복이 돼요. 이제 한 가지 남은 것이 무엇이냐? 땅이 회복이 될 차례예요. 땅이 회복이 될 차례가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면서 땅이 회복이 돼요. 근데 그 땅이 회복이 되면은 그 땅에 가서 그 하나님 나, 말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들이 살아가야 하는 방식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원래 그 하나님의 나라의 원형에서의 삶의 방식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원형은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일하지 않아요. 그저 나무에 열린 열매들을 마음껏 취해서 먹으면서 살아요. 그 나무에 열린 열매들은 어떻게 열려요? 이 아담과 하와가 열심히 물을 대나요? 열심히 뭐 이렇게 밭을 갈아가지고 씨앗도 심고 다시 그렇게 해야지 잘 갖고 와야 수년 동안 잘 갖고 열매를 맺나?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미 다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그 다음에 나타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지으셔서 이제는 그 이후에 누리고 살아요.
은혜에 의지해서 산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돼요? 타락하면서 이제는 삼 장 이후에 어떻게, 어떻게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너희가 스스로 수고해야, 스스로 밭을 갈아야, 가시덩굴을 다 제거하고 밭을 갈아야 너희가 먹을 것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들 이제 이들의 그 유한한 노력과 자원을 가지고 이들의 노력을 통해서 밥을 먹게 돼요. 그게 타락 이후에 인간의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손을 의지하게 된 삶의 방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너희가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너희를 의지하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의 노력을, 너희의 손을 혹은 이방신들의 그러한 우상 앞에서 그들에게 절함으로써 얻으려고 하지 말아라. 그래서 십육 절에, 십일 장 십육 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미래에 하나님이 어떻게 복을 주실, 주실 것인가? 너희가 잘못하면 미래에 너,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벌을 주실 것인가? 그것이 또 한 번 나타나게 됩니다. 그 베이스는 얼마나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할 것인가. 하나님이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이미 베푸셨어요. 그것을 이제 선행적 사랑 혹은 선행적 은혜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들의 조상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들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먼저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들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그 은혜를 너희도 베풀고 살라는 거예요. 너희도 그 소외된 자들에게 그 은혜를 베풀고 살아라. 그리고 너희의 은혜, 너희가 받을 은혜는 나에게만 구해라. 그것을 지금 이 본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것이 나의 명령을, 나의 규례를, 나의 법도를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말로 하긴 쉬워요. 행동은 늘 어려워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덧붙여요. 이것을 정리하면서. 그것이 십팔 절에서부터 나온 내용이죠. 아까 우리가 같이 읽었었는데 육 장에서의 이야기를 다시 반복을 해요. 육 장에서 나와, 나와 있는 것처럼 쉐마 이스라엘하고 나와 있는 것처럼 너희가 이것을 마음과 뜻에 두고 손목에도 매고 미간에도 붙이고 문에다, 문에다가도 기록하고 안쪽 바깥쪽에 다 기록하고 자녀에게 가르치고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그때 우리가 말씀, 같이 말씀 나눴지만 이 강론하다라는 것은 어려운 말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대화하다라는 거거든요. 늘 대화하라는 거예요. 늘 말씀을 가지고 늘 말씀을 베이스해서 대화하라는 거예요. 즉 말씀을 일상화시키라는 거예요.
특별한 때에만 내가 말씀을 생각하고 특별한 때에만 내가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늘 말씀을 일상화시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마음의 할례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과거에 너희들이 받았던 징계, 그리고 앞으로 너희가 받을 징계, 그것을 잘 너희가 생각해라. 그런 것들이 이미 준비되어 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너희, 너희에게 주실지 모른다. 이것이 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이게 은혜냐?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렇게 약속하시고 이런 것들 자체도 은혜지만 또 한 가지 은혜는 무엇이냐면은 말 그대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이들이 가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대로 안 살 것도 아시는 분이세요. 이대로 안 살아요. 들어가자마자 이대로 안 살아요. 여리고성 겨우 패스예요. 아이성, 아이성 가자마자 벌써 하나님께 불순종하잖아요. 그 이후로 마찬가지로 사사기의, 사사기의 시대를 거쳐서 나에게도 왕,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그 이후로 또 솔로몬 이후에 또 계속 배교하고, 이걸 아시면서도 하나님은 그러한 모든 것을 아시면서도 이렇게 요청하고 계세요. 안 지킬 걸 아시면서도 요청하세요. 우리는 그런가요? 야, 내가 이거 얘기해봐야 뭐하냐? 저 사람한테 이거 얘기해봐야 지키지도 않을 것, 이 약속 지키지도 않을 것 해서 뭐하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안 해요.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몇 번 해봤는데 안 되는 걸 알면은 우리는 경험상 그것이 내 스스로에게 교육이 되니까 아, 됐다. 뭐 쟤는 저러고 살겠지라고 말아버려요. 포기해버려요. 하나님은요, 안 그러세요. 물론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상 그렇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들이, 이들이 그렇게 안 살 것도 아셔요. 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이 말씀을 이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은 그것 자체가 은혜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약속을 절대로 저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 한 사람이라도, 단 한 사람이라도 이 약속을 지킨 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들고 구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쭉쭉쭉, 이 쭉쭉쭉 이어지면서 결국에 남은 자 사상까지 지나가잖아요. 이사야, 이사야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는 놀랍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은 자라면은 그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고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요한복음 말씀 같이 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예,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래요. 아버지를, 그리고 나를, 즉 예수님을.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은혜로, 그 은혜로 살아라. 그 은혜로 살 수 있다면 지금 우리 역시, 지금 우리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만 바라보고 달려왔어요. 참 긴 시간이었잖아요. 그냥 논스톱으로 가면은 수개월이면 끝날 길이었는데 그것이 안 돼서 훈련받고 훈련받고 훈련받느라고 사십 년을 거쳐서 지금까지 왔어요. 우리 역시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우리 마음에 품고 있어요. 우리가 오해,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죽어야만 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에 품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행동하면 그 믿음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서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은혜만 사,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만 의지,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받은 은혜로 베풀며 살아가는 것이 내가 현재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 삶의 방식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날마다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늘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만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그 나라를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